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위와 같습니다. 소개되는 제품에 대한 정보와 링크는 본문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입 시엔 꼭 스토어 쿠폰, 판매자 쿠폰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하세요. 코드 적용 유무에 따른 가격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십오 위 데스크탑 폭탄 전원 스위치 제품입니다. 꽤나 저렴하게 칠 일 배송으로 등장을 한 제품입니다. 전원 버튼엔 커버를 채용해 마치 미사일 발사 버튼을 연상케 하고요. 실제 미사일 발사 형태를 디자인한 것이 아니라고 하네요. 고양이가 누를 수 있는 걸 예방 차원에 만든 버튼 커버라고 합니다. 배터리 내장되어 있는 형태로 데스크탑 연결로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배터리는 씨알 이공삼이, 씨알 일사칠칠, 씨알 이공이오 사용합니다. 컴퓨터 본체를 멀리 두고 사용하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책상 위에서 간단하게 피씨 전원 켤 수 있도록 해주는 제품입니다. 매번 전원 버튼 누르기 위해 허리를 숙이는 게 불편했는데요. 써보니 확실히 편리한 제품입니다. 동일 디자인으로 가장 저렴하며 칠 일 배송 상품입니다. 십사 위 어썸텍 피디 백 와트 엘이디 고속 충전기입니다. 한국형 플러그 선택 가능하며 피디 백 와트 케이블 포함 제품 추천해요. 유에스비-C 두 개, 유에스비-A 한 개로 구성되어 동시 세대 충전 지원합니다. 엘이디 디스플레이 통해 충전 속도, 전력 표시되고요. 가성비 괜찮은 제품이고 품질도 나쁘진 않습니다. 동일 디자인으로 투키 제품 외에 여러 브랜드로 판매 중입니다. 엘이디 디스플레이 통해 충전 전압, 볼트 표시되는 장점이 있었는데요. 요즘은 비슷한 브랜드에서 동일한 디자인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더군요. 피디 백 와트 제품으로 가성비 괜찮은 수준입니다. 발열은 일반적인 알리 제품들과 비슷한 수준 유지해주고 있고요. 마감 상태는 괜찮은 수준의 제품으로 현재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십삼 위 저렴한 가격의 포인원 피디 육십오 와트 충전기입니다. 베이스어스 제품으로 인기 많은 제품이죠. 판매량 일만 건, 이천구백이십이 개의 리뷰, 평점 사 점 구 점의 높은 만족도 보여주네요. 어댑터 형식이 아닌 스테이션 구조로 발열관리 상대적으로 좋고요. 책상 위에 놓고 사용하기 좋을 뿐만 아니라 이동성도 괜찮습니다. 일부러 발열 때문에 직접 콘센트에 연결하는 방식이 아닌 이런 구조의 제품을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유에스비-A 두 개, 유에스비-C 두 개 포트 제공하며 최대 피디 육십오 와트 지원합니다. 지에이엔 쓰리 기술 적용되어 있고 콘센트 주변을 깔끔하게 정리가 가능해서 좋습니다. 콘센트 일 점 오 미터 길이 제공해 사용하기에도 편리하고요. 콘센트 주변이 아닌 곳에서 필요한 환경에서 활용성 좋은 인기 제품입니다. 십이 위 휴대용 모니터 많이 이용하고들 계신데요. 듀얼 모니터로 사용하기 위해 스탠드를 많이 찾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베사올 규격에 무겁고 투박하고 큰 거치대를 사용 중에 있어요. 문제는 이동성과 회전이 불편해 거의 고정된 형태로만 사용합니다. 소개하는 제품은 일 단과 이 단 암으로 구성되어 있는 제품으로요.
관절 고정력이 뛰어나고 부피가 작아 휴대성, 공간 활용 뛰어난 제품입니다. 십이 인치부터 최대 십칠 인치까지 사용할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요. 배사월 방식이 아닌 클립형 방식으로 탈부착이 편하고요. 대부분 후기들을 보면 이단암 제품 추천을 하며 십육 인치까지는 안정적이라 합니다. 생각보다 고정력도 좋은 편이고 가로, 세로 모두 조절도 쉬운 편입니다. 의외로 전용 스탠드 가격대가 높은 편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십육 인치 휴대용 모니터까지 커버력 괜찮은 모니터 스탠드입니다. 십일 위. 비슷한 제품으로는 샤오미 멀티탭이 있는데요. 샤오미 멀티탭의 경우 다양한 멀티 콘센트를 지원한다면요. 이 제품은 에이씨 콘센트 네 개로 구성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네 개 에이씨, 두 개의 유에스비-A, 한 개의 유에스비-C 포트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피디 최대 삼십삼 와트 지에이엔 기술 적용되어 있고요. 에이씨 단자는 사천 와트 출력을 지원해 활용성 뛰어납니다. 콘센트와 유에스비 충전 두루 쓰신다면 추천드리는 제품으로서요. 유에스비를 통한 충전뿐만 아니라 에이씨 콘센트 충전이 필요한 환경에선요. 이런 멀티 충전 포트 제품이 오히려 활용성이 뛰어납니다. 아직까지 에이씨 콘센트를 필요로 하는 제품들이 꽤나 많습니다. 피디 충전기와 유에스비 멀티 충전기 외에도 이런 형태의 제품을 많이 이용합니다. 십이. 오래전부터 사용하고 있는 베이스어스 스마트 램프입니다. 현재 화이트와 그레이 컬러 모두 사용 중인 제품이고요. 책상 스탠드로 가장 괜찮은 가격과 성능 보여주는 제품이에요. 가볍고 이동성 좋아 들고 다니면서 집안 곳곳에서 사용 가능해요. 하단 on/off 스위치 통해 적용형 밝기 모드와 수동 밝기 조절 지원해요. 최대 오백 룩스 밝기로 부족함 없는 밝기 보여줍니다. 최대 백팔십 도 각도 조절 가능해 넓은 공간 커버 보여줘요. 햇빛 기준 가장 근접한 알에이 구십오 씨알아이 제공해 비슷한 제품 중 스펙트럼 가장 넓답니다. 색온도는 삼 단계로 육천 케이, 사천 케이, 삼천 케이 조절 가능합니다. 밝기에 따라 배터리는 최대 열세 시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작은 본체로 공간 활용 뛰어나고 이동성과 휴대성 진짜 좋습니다. 가격 저렴하고 스탠드 역할로서의 부족함 없는 가성비 인기 상품입니다. 구 위. 월간 큐씨와이라 불리우는 큐씨와이 이어폰입니다. 워낙 신제품 출시가 빠르다 보니 매월 출시한다는 의미로 붙여진 애칭입니다. 큐씨와이 티십삼 모델은 출시한 지 좀 되었고 그 뒤로 꽤나 많은 이어폰이 등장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음질이 좋다고 평가받는 모델인데요. 그러다 보니 큐씨와이 티십삼 모델은 신제품들과 함께 업그레이드 모델이 등장합니다. 바로 큐씨와이 티십삼 에이엔씨 모델과 큐씨와이 티십삼 엑스 모델까지 등장했습니다. 그중 큐씨와이 티십삼 에이엔씨 모델이 유독 인기가 높은데요. 아무래도 음질적인 부분이 가장 괜찮다는 평가를 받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에이엔씨와 이엔씨 지원, 블루투스 오 점 삼 통화 사 점 오 시간, 음악 여덟 시간 제공합니다. 아이피엑스 파이브 등급 방수 지원하며 삼백팔십 밀리암페어 충전 케이스 배터리 탑재했습니다. 탑재된 에이엔씨는 이십팔 데시벨의 노이즈 캔슬링 지원하고요. 현 시점 큐씨와이 이어폰 중 가성비 가장 좋은 인기 모델입니다. 팔 위.
안드로이드 십삼 기반의 십 점 이육 인치 제품입니다. 해당 제품도 동일한 유아이 디자인으로 여러 브랜드에서 출시합니다. 그나마 이미지본 제품이 펌웨어 업데이트를 자주 해줍니다. 리눅스 기반처럼 카플레이 제품은 이미지본 제품을 추천합니다. 신제품 출시도 가장 빠른 만큼 신제품이 꾸준히 나오고 있기도 합니다. 하나의 제품으로 몇 년을 판매하는 다른 브랜드와 달리요. 그래도 무언가 계속 업그레이드와 신제품을 만든다는 것은 그만큼 개발을 한다는 것이겠죠. 리눅스와 장단점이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십삼 제품도 구입해서 쓰다 현재는 리눅스 기반을 다시 쓰고 있는데요. 단순히 저처럼 티맵 위주라면 리눅스 기반이 훨씬 낫고요. 다양한 멀티미디어를 조금이라도 활용하신다면 안드로이드 기반 구입하세요. 가격 차이는 별로 차이 나지 않기에 충분히 비교하시고 구입하세요. 칠 위 세븐인원 멀티 충전 스테이션인 베이스어스 제품입니다. 세 개의 에이씨 단자 제공하고 유에스비-A 두 개, 유에스비-C 두 개 탑재했네요. 월간 판매량 꽤나 많은 만큼 인기가 상당히 높았던 제품이었는데요. 최근에는 비슷하고 다양한 충전 포트를 제공하는 제품들이 많이 등장해서요. 제품의 인기가 살짝 식은 제품이기도 하지만요. 에이씨 최대 사천 와트 지원하고 삼십삼 와트 피디 충전 지원하기 때문에요. 책상 위에 올려두고 유에스비 충전과 콘센트 충전을 활용하기엔 상당히 좋습니다. 전면 대형 디스플레이 채용해 충전 상황을 실시간 확인 가능하고요. 작동 중인 상황을 실시간 전압 확인도 가능합니다. 요즘 이런 형태의 제품들이 인기가 많습니다. 심플하고 깔끔하게 많은 연결장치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요. 에이씨 콘센트를 통한 충전도 불가피하게 필요한 분들껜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육 위 삼 축 지원하는 짐벌 중 가장 저렴한 모델이지 않나 싶은데요. 스마트폰 접이식 셀카봉 겸 삼 축 짐벌입니다. 무선 리모컨이 손잡이에 탑재되어 있어 촬영 효율성 좋고요. 특히 영상 촬영할 때 삼 축 짐벌로 흔들림 없이 깔끔하게 잡아줍니다. 액션 모드나 손떨방 기능이 스마트폰에 기본 탑재되어 있긴 한데요. 삼 축 짐벌만큼의 맛스러움은 완벽하게 구현하지 못했기에요. 이런 제품을 함께 이용하면 흔들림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 촬영과 자체 삼각대 모드로 안정적인 거치 가능합니다. 오토매틱 회전 기능 지원에 촬영 구도 빠르게 변경 가능합니다. 최대 육 점 칠 인치 스마트폰까지 거치 가능하고요. 기존 셀카봉에 삼 축 짐벌을 추가한 제품으로 가성비 참 좋아 보입니다. 누적 판매량 이천 건 이상의 인기 판매 상품입니다. 오 위 동일 제품으로 두 개, 한 세트 구매 시 쿠팡에서 만 오천 원에 판매되는 상품입니다. 시트 사이로 물건을 자주 빠뜨리거나 하셨다면요. 이런 틈새 커버 하나 장만하셔서 틈새를 메꿔보세요. 피유 소재로 패딩 처리되어 냄새가 없고 촉감이 부드럽습니다. 안전벨트 고리에 고정하여 장착하기 때문에요. 잘 빠지지 않고 시트만 움직이지 않으면 고정력 좋습니다. 이 제품은 전면에 수납 공간을 갖추고 있어서요. 스마트폰 정도 거치하여 보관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수납 형태의 제품도 써보았지만 자주 밀리고 빠지는 문제가 있었고요. 합성가죽 소재의 말랑한 것도 써보니 자꾸 밀려서 빠지더군요. 어느 정도 탄성이 있어 밀리거나 빠져도 공간이 생기지 않아 좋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괜찮은 인기 제품입니다. 사 위 요즘 이런 제품 사용하는 분들 종종 보곤 하는데요. 실리콘 형태의 magnetic 스마트폰 quick release 제품입니다. 목에 걸고 영상 촬영할 때 편하게 촬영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품이죠. magnetic 형태로 부착되기 때문에 탈부착이 편하고요. 아이폰의 경우 맥세이프 지원하면 바로 이용 가능합니다. 아이폰도 액션 모드와 같은 손떨방 촬영 방식이 도입되어서요. 손으로 일일이 들고 촬영할 필요 없이요. 목에 걸고 걸어다니기만 해도 원하는 영상 촬영 도와줍니다. 또한 자신의 얼굴을 향해 일 인 방송하는 분들도 편하게 촬영할 수 있답니다. 요리 촬영할 때 꼭 써보세요. 정말 편하게 촬영 도와주고요. 여행이나 다양한 환경에서 간단하게 촬영 도와주는 제품입니다. 삼 위. 저렴한 가격, 실용성 뛰어난 접이식 보관함입니다. 이불 수납장이나 수납이 필요한 물건들 넣기 딱 좋아 여러 개 사용 중입니다. 완전 접이식으로 보관도 쉽고 모든 방향 문이 열리기 때문에요. 이로 인해 집안 어디에 두어도 물건 꺼내기도 쉽고 진짜 좋습니다. 국내 판매되는 리빙박스에 비해 훨씬 가성비도 좋더군요. 활용성 뛰어나 개인적으로 여러 개 구매 사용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개인적으로 엑스라지 사이즈로 큰 사이즈 추천드립니다. 물론 사용하는 공간에 따라 다양한 사이즈 맞춰 구매 가능하겠네요. 옷방이나 침실방에 놓고 사용하기 좋습니다. 또는 각종 액세서리나 장난감 보관용으로도 괜찮고요. 사용하지 않을 땐 접어 보관이 가능해 공간 활용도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큰 사이즈는 상단 커버에 습기 제거제 넣는 별도 공간도 제공합니다. 할인 끝나더라도 꼭 구입하셔서 사용해 보시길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이. 에세저 팔인원 멀티허브 제품으로 인기 많은 제품이죠. 누적 판매 오천 건 이상, 후기 천삼백팔십사 건이나 있습니다. 멀티허브 액세서리는 누구나 한 개씩 필요한 제품인데요. 꼭 노트북을 쓰지 않아도 데스크탑에서도 많이 이용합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이라면 멀티허브의 에스에스디 케이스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하나로 에스에스디 외장하드 기능까지 함께 활용 가능합니다. 포케이 에이치디엠아이, 에스디 카드 슬롯, 피디 백 와트 등 멀티허브 기능 그대로 지원하고요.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나 사타 방식 에스에스디 모두 이용 가능합니다. 진정한 하나로 모든 액세서리를 활용할 수 있는 올인원 제품입니다. 멀티허브 자체도 발열이 어느 정도 있는 제품이기에요. 여기에 에스에스디 외장 케이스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에스에스디 사용 시 발열 조금 있다 합니다. 안정적인 구동과 발열 원하신다면 전용 케이스 구매를 추천드려요. 일 위. 많은 분들이 구매하고 찾고 계신 십 점 이육 인치 카플레이 모니터입니다. 리눅스 제품으로 가격 가장 저렴한 제품이지만요. 플래그십 모델과 스펙 동일하기 때문에 가성비 좋습니다. 전방 포케이 블랙박스 없는 모델이며 옵션 통해 포케이 선택 가능합니다. 초이스데이 할인 쿠폰 적용하면 근래 가장 저렴하게 구매 가능합니다. 워낙 인기 많고 판매량도 월등한 상품으로서요. 꾸준히 판매 이루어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활용성에 따라 안드로이드 기반 카플레이 모니터와 비교 많이 하는 제품이고요. 딱 기본 옵션에서 티맵 정도만 이용하신다면 강추합니다.
여러 개의 카플레이 모니터 가지고 있지만 저도 현재 메인으로 쓰는 제품입니다. 후방 카메라나 에이디에이에스와 같은 추가 기능 사용하신다면요. 상급 제품까지 두루 비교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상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다양한 제품을 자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Everybody sing that shit. Everybody sing that shit.